첫째 사망에 대한 네 번째 내용입니다. 사망은 몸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사망이라는 것은 사람들의 몸 안에 들어와서 사역을 하는 것입니다. 사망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살아있는 거예요, 그것도. 그래서 사람을 사망 가운데 완전히 고착시키고 사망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하여 사망의 일을 하거든요. 그래서 사망은 사람들의 몸에서 사역을 합니다. 로마서 7장 23, 24절입니다. 시작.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네. 자, 그 본문에 보면은 23절 마지막쯤에 보면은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사도 바울이 내 몸 속에 있는 죄의 법이 있다. 그러면서 24절에는 이 사망의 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몸에는 죄의 법이 있고 죄가 있다는 거죠. 죄는 반드시 사망을 들어오게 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죄의 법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사망의 열매를 맺죠. 그래서 이 몸이 어떤 몸이다? 사망의 몸이다. 이렇게 바울이 고백을 했어요. 죄와 사망 가운데 사는 삶은 육체 안에 사는 것입니다. 그 결과 육체 안에는 죄의 법에 정죄되어 붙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의 혼이 사망의 몸에 결박되어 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육체 안으로 거듭나면, 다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육체 안에 빼앗긴 혼을 되찾아오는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육체 안에 빼앗긴 내 혼을 내가 다시 회복시켜 찾아오는 것입니다. 복음을 믿으면 혼이 살아나 혼의 생각을 하고 아들의 영으로 거듭나면 영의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6절 시작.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네, 사망은 사람의 육체를 중심으로 살게 합니다. 다시 사망은 사람의 혼이 육체를 중심으로 살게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놔보세요. 생각을 세 개로 보셔야 됩니다. 육의 생각, 혼의 생각, 영의 생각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는 사망이 지배하고 있죠. 그때는 우리가 혼의 생각도 못해요. 내 혼이 죽어있는 상태로 알려드렸죠. 사망은 내 혼이 죽어있는 상태다. 그러니까 이 혼이 죽어있는 상태는 사망 가운데 있는 건데 그때는 육신의 생각만 갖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 육신의 생각이 전부 다 뭐 다 나쁘냐? 그렇지 않아요. 육신의 생각은 선과 악이 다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사망 가운데 육혼으로 사는, 육과 혼으로 사는 삶의 결과는 계속해서 사망입니다. 그 사망이 계속 자라나는 거예요. 로마서 6장 19절에서 21절입니다. 시작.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아멘. 자, 육신이 연약할 때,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내가 너희들에게 말을 하겠다. 전에 너희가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었다. 이 몸을 부정과 불의의 불법에 다 내주어 살았다. 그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이제 너희 몸을 의에게 종으로 내줘야 된다. 의의 종으로 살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무엇을? 몸을 의의 종으로 살아야 한다. 몸을 의의 종노릇하며 살게 해야 한다. 그래서 거룩함에 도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가 죄의 종이 됐을 때는 의에 대한 자유로웠지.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무슨 열매가 얻었느냐? 사망의 열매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그 마지막은 사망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 몸으로 죄의 종으로 타면 사망의 열매를 맺는다. 이 몸을, 아 그래 우린 영혼 구원 받는 거지 뭐 몸이 구원받는 거 아니야 하고 영혼 구원을 받는 거라고 하면서 자꾸 몸으로 우리는 죄를 짓는 기관으로 그냥 그렇게 치부해버리는 경우가 있거든요. 아니에요. 몸이 우리가 정말 이 사망에서 완전히 해방돼야 돼. 제가 이번에 지금 사망에 대해서 말씀 열잖아요. 좀 처음 여는 거라니까요.
지금 이게 매일 여러분들이 그냥 그 내용 같죠? 아니, 처음부터 자세히 다시 읽어보세요. 이게 지금 첫째 사망이라니까? 둘째 사망이 따로 있어요, 또. 이 첫째 사망에서부터 우리가 잘 잡아야 한다고, 이거를. 사망의 삶을 살면 안 돼요. 절대로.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서 이 사망의 삶을 살면 죄 가운데 거하는 거예요. 그거 안 돼요. 그러면 다 여러분 영혼, 생명 잃어버립니다. 이런 방종과 이런 건방지고 쓸데없는 이런 삶을 살아서는 안 되는 거죠, 절대로. 그건 처음에 뭐 철이 없다 그러겠지만, 그런 어느 정도 3년, 5년 이렇게 믿음 사람들이, 그리스도 안에 들어온 분들이 이런 생활을 하는 것은 그건 방종이고 그건 너무너무 건방진 모습이에요. 육체를 중심으로 사는 인생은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다시 육체를 중심으로 사는 인생은 나보다 더 잘 알아. 육체를 중심으로 사는 인생은 반드시 죄를 짓게 됩니다. 죄는 반드시 사망을 자신의 혼에 견인합니다. 아멘입니까? 사망은 육신 안에 살고 있지만 육신 안에 살면서 혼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혼을 죽여버려요. 죄와 사망은 육체를 통하여 육혼을 지배하여 육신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게 하는 것입니다. 육신의 생각, 육신의 마음으로 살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나 복음을 들으면 혼의 생각을 한마디로 회복이 되는 거예요. 혼의 마음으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완전히 아들이 되면 아들의 생각, 아들의 마음, 영의 생각, 영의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요. 그 결과는 사망인 것입니다. 새남의 지체들은 옛사람의 혼이 육체의 본성과 육체의 필요를 따라 사는 죄와 사망의 삶을 십자가에 못을 박고 날마다 그것도 아멘? 아멘 하셔야 한다니까. 오직 아들의 인식으로 영혼의 생각으로 이기는 생명을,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이게 여러분들의 뭐예요? 하루의 기쁨이에요. 이게. 오늘 내가 이겼느냐 짓느냐. 여러분 로마서 5장 17절에 뭐라고 그래요? 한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왕노릇한다고 그랬죠. 그 왕노릇이 뭐예요? 이런 것을 이기는 왕인 거예요. 이런 것을 이기라고 우리에게 왕권을 주시는 거예요. 이것을 이기라고. 이 죄와 이 사망을 이겨서 우리 육체의 모든 본성을 이기고 우리가 영혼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아라는 거죠.
자, 그래서 네 번째는 뭐다? 사망은 우리의 몸 안에서 사역하는 거다. 사역을 해서 혼을 죽여버리고 계속해서 사망으로 키워나가고 사망으로 장성하게 하는 거다. 알겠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은 뭐가 장성해야 돼요? 여러분들의 생명, 영의 생명이 장성해야 되죠. 근데 여기에 걸려들면 계속 사망이 자라나는 거예요. 계속. 영의 생명의 성장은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장하기 시작했으면 뭐예요? 끝난 것입니다. 구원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단계에 가기까지 사망으로 잠깐 잠깐 우리가 맛은 보죠. 근데 그것이 완전 우리가 거기에 들어가서 사망이 계속 자라나는 단계로 들어가 보면 생명으로 옮겨오지 못합니다. 절대로 못합니다. 다섯 번째까지 하겠습니다. 간단하니까. 사망 안에서 죄가 왕노릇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사망에 우리가 자라나기 시작하면 도저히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5장 21절입니다. 시작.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동시에 우리는 이게 반대죠. 우리는 은혜가 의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서 왕노릇합니다. 무슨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구원의 전 역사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 게 창세전부터 영원전부터 영원까지 가잖아요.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가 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의로 말미암아. 의가 없으면 안 돼. 의로 말미암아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지금 왕노릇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생명구원을 이루어가고 있는 거예요. 영이 자라나는 거예요. 생명 몸이, 영의 몸이. 근데 이게 없으면 뭐가 된다? 반대로? 예, 죄가 어디 안에서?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는 거예요. 두 개밖에 없는 거야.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느냐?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은혜가 우리의 의, 우리가 아들 된 이 의 안에서 왕노릇 해주느냐? 그러니까 우리는 뭘로 살아야 돼? 아들의 의로만 살아야 보여. 하나님의 왕의 역사가, 왕권의 역사가 우리에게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의 의론, 우리의 하나님의 의에 생각해, 의의 모든 일들이 없으면, 인식이 없으면 내가 의롭다, 내가 하나님의 의다, 나는 의롭게 살아야 된다, 나는 하나님의 완전한 의가 되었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음? 사단은, 타락한 천사는 하나님이 뭐라고 했어요? 네가 창조되던 날은 완전한 하나님의 의였다, 인이었다, 이렇게 나오잖아요. 응? 근데 네가 마침내 불의가 드러났도다.
우리도 마찬가지야. 우리도 하나님의 완전한 의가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은 인간으로 이 땅에 혼을 주어서 태어나게 했잖아요. 드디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뭐가 됐어요? 완전한 인, 완전한 의가 된 거야. 완전 하나님의 인침을 받았고 아들의 인침을 받았고 하나님의 아들의 의가 된 거거든요. 아들만이 하나님의 의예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어른을 자랑하고 하나님의 기쁨이고 하나님의 충만한 의라고 하거든요. 아들만이 하나님의 의거든요. 아멘입니까? 근데 그 아들의 인식, 아들의 기억, 아들의 믿음으로, 아들의 생명으로 살 때만이 보다 은혜가 왕노릇해. 근데 이것을 까먹고 어느 날 다시 인간으로 돌아가면 자기도 모르게 뭐가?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죄는 하나님이 약속한 보험을 믿지 않는 거잖아요. 이러한 죄는 사망 안에서 살도록 통치하는 왕노릇하는 그 죄의 권세가 놀랍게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사망 안에 거한다면 죄는 우리의 왕이 돼버린다. 그럼 죄가 왕이 됐다는 건 누가 진짜 왕이라는 거예요? 마귀가, 사탄이가, 우리 타락한 천사들이 우리의 왕이 돼버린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요, 못 나온다. 이미 우리 예수님, 삼위일체 예수님께서 우리 머리며 우리 왕이 되었고, 그 은혜 안에서 은혜가 우리의 의 안에서 왕으로 이 생명의 삶을 살고 하늘의 빛비침을 받고 이 생명의 양식을 먹고 마셨던 그 아들들이 다시 이렇게 돌아가면 뭐예요? 다시 하나님이 그걸 구원할, 회개할 방법이 없다고 히브리서 말하잖아요. 여러분, 우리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그리고 오늘 하루를 이렇게 생명의 날을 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신중하게 진중하게 이 시간들을 함부로 이 사망과 죄에 여러분 낭비하지 마시고, 이 생명 안에 살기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